아이고, 여러분. 어? 이거 말고 뭐 달라고? 칫솔? 칫솔 주라, 칫솔. 꼬순이 계속 그러고 있어. 이참에 좀 자. 비가 오니까 축축 처져, 우리도. 고마워요. 우리 앵두님 봉투 하나 주세요. 야, 후크 파는 거보다 쟤네 노는 거 보는 게 더 재밌다. 칫솔! 칫솔 하나 주세요. 여기 있다, 있다. 네? 고맙습니다. 여기는 안 필요해요? 어? 안 들려서 뭔 소린지도 모르지. 예? 살 좀 빼라고요? 엄마 네 걱정이나 해. 내가 뺄 데가 어디 있어. 아이고. 내가 뭐 시집을 못 갔나, 남자가 없나, 집이 없나, 새끼가 없나, 뺄 게 어디 있어. 문이 너무 많아서 그래. 그럼 아이고, 난 또 여자한테 살 빼란 소리 처음 들어본다, 야. 어. 내가 사복 입어봐라. 남자도 오줌 질질 싸지. 아이고, 3개 팔았다, 야, 3개. 칫솔 2개 팔고. 뭐 했는데 그래? 니네 나 없는 새, 나 없을 때 뭐 했는데 그래? 박치기 했어? 야, 뭘 한 번, 뭐 안 하고 박치기를 해. 얘네는 진짜 안 맞아. 안 맞는데도 이러는 거 보면은,